자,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부터 이제 80제 옷을 이제 강화를 시작할 건데, 지금부터 이제 8강까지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. 일단 5강까지는 미리 다 준비해 놓은 상태고요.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제 8강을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이제 강화를 때려박기 할 건데, 일단 일전에도 한번 했었지만 7강에서 실패를 참맛을 봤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아깝더라도 행부를 써가면서 일단 6강, 7강, 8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좀 더 많은 물량으로 밀어붙이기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지금부터 강화를 시작하는데, 이번에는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 돼도 안 되면 뭐 망하는 거지 뭐. 자, 5강부터 Let's go! 자, 벌써 5강 3개 날렸어요. 하나 득. 자, 벌써 5개 날렸습니다. 오늘은 강화가 좀 안 되네요. 2개, 6강 2개, 3개, 4개, 5개, 6개, 7개. 일단 7개까지는 나왔습니다. 오늘은 뭔가 좀 잘 안 되는 날인 것 같아요. 오늘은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다시 강화를 다시 할게요. 뭐 이미 한번 망했으니까 또 망할 수도 있는데, 자, 두 번째 라운드는 2개 일단 스킵. 이번엔 좀 잘 나옵니다. 이번에는 좀 잘 나옵니다. 자, 날립니다. 계속 날리고 있어요. 전에 했을 때보다는 좀 잘 나왔어요. 물론 이제 행부를 써서 좀 더 잘 나오는 거지만, 어쨌든 이 정도면 뭐 감사해야죠. 다시 시작합니다. 3라운드. 자, 긴장을 늦추지 말고 한 번 더 갑니다. 여기선 뭐 아니면 도입니다. 여기서 만약에 7강이 3개에서 4개 정도 나오면 미끼를 사용해서 이제 8강까지 만들 건데, 7강 갑니다. 하나. 오케이, 좋아. 첫 스타트 좋습니다. 자, 4개까지 나왔습니다. 7강. 오, 6개. 오케이, 좋아. 좋습니다. 이번에는 그래도 좀 희망적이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강화를 시작을 해볼 건데, 미끼를 대충 한 5강까지 해놓고 그거를 이제 미끼를 사용할 겁니다. 근데 중간에 만약에 이때다 싶으면 할 거예요. 미끼 5강 나왔습니다. 하나, 4강, 5강 터졌고, 잠깐만, 여기서 터지면, 오! 우와! 오! 오! 첫 판에, 야, 진짜 리얼이다. 와! 와, 8강 하나 떴어. 와, 내가 이걸 하려고 지금 몇 번을 하는 건지. 와, 진짜 이번에 안 된다? 나 그냥 나가려고 했어요. 그냥. 게임 그냥 종료해버리고 그냥, 긴장이 확 풀렸어. 와! 와, 두 번째! 와! 와! 와!
야, 이게 됐다고? 와. <laughs> 자, 어쨌든 8강짜리 두 개는 확보입니다, 여러분. 오늘 너무 되는 날이다. 아, 좋아. 기분 좋다. 자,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. 이제 세 번째인데 7강이 아직 5개가 더 남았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다시. 아까 전처럼 5강 미끼를 만드는 중에 여러 번 터지면 아시죠, 여러분? 아, 아주 텐션 up되는구만, 이거. 이거 강화가 성공하니까 은근히 손맛이랑 텐션이 up되네. 아, 손이 떨려, 막. 아, 여러분, 나 어떻게 합니까? 아, 손 떨려. 아이, 진짜 3개는 성공해줘야 되는데. 아, 자, 여기서 이번에 이제 7강이 2개가 남았으니까 이제 라스트예요, 여러분. 미끼를 5강까지 일단 만들어 놓고 연달아서 3번 정도 실패를 하게 되면 바로 이제 7강짜리를 갈 건데, 7강짜리를 한번 가면 거기서 실패를 하면 한 번 더 연달아서 갈게요. 만약에 성공을 하면 미끼를 다시 사용을 해서 7강짜리 나머지 하나를 다시 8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5강까지 깨지는 거와 관계없이 5강까지 무조건 갑니다. 미끼를 5강까지 미리 가고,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진행을 할게요. 자, 가자! 자, 3강, 4강, 5강, 깔끔하게 5강 가졌고, 이번에 연달아 실패하는데? 아, 이럴 때 딱 가져야 되는데, 일단 5강까지. 자, 5강, 실패. 자, 5강 4개 있고, 6강이 하나 있어요, 미끼가. 그러면 여기서 4개를 가고, 그 다음에 6강을 한번 가야 되겠네. 아, 이게 진짜, 이러면 안 되는데. 오! 성공! 우후! 3개째! 나이스! 야, 됐다, 얘들아. 아, 비리구만, 오늘. 아, 근데 이거 너무 이렇게 기분 좋으면 안 되는데, 나. 아, 이렇게 기분 좋으면 안 되는데, 나. 아, 나 떨리나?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다시 마무리 하나를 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스트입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라스트 갑니다. 성공! 4개 성공! 와씨. 여러분, 오늘 됐습니다. 안 가요, 9강. 여기서 멈출게요. 자, 8강 4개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좋습니다. 이제 불석을 사가지고 이제, 하겠습니다. 여러분.